안녕하십니까. 오늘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문제는 아주 아주 기본형 문제죠. 네, 증기 및 온수 방열기의 표준 방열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십시오 라는 문제를 갖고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이 문제를 왜 갖고 들어왔냐면요. 네, 두 가지 관점입니다. 네, 두 가지 관점인데, 이 표준 방열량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온수 난방에서는 영 점 오이삼 킬로와트 per 메타 제곱, 그럼 증기 난방은 영 점 칠오육 킬로와트 per 메타 제곱이라고 하는 숫자를 모두 다 기억하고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이 문제에서 꼭 간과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을 간과하고 있냐면 바로 이 표준 상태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명기를 해야 이 방열기의 표준 방열량이 구성이 된다. 즉 표준 방열량이 정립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증기 온수난방 같은 경우는 표준 상태, 즉 온수 팔십 도, 실온 십팔 점 오 도, 그 다음에 증기난방은 표준 상태 증기 백이 도와 실온 십팔 점 오 도 상태일 때 요때 방열기 방열 면적 일 제곱미터당 방열되는 방열량을 우리가 표준 방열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반드시 넣어주셔야, 반드시 넣어주셔야 자, 점수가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요 부분을 하나 제가 체킹하려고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증기 및 온수 방열기의 표준 방열을 물어봤을 때 대제목 일 번을 하고 문제를 마무리를 하면, 그죠? 딱 네 줄로 끝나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당 방열 면적 또는 표준 방열 면적까지 전부 다 진행을 하시게 되면 자, 몇 줄 안 남습니다. 자, 그럼 저 같으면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짧고 짧은 문제가 나오면 표준 방열량에 따라서 뭔가 달라지는 뭔가를 특징을 적어주는 게 여러분들 좋죠. 그죠? 자, 표준 방열량에 따른 표준 방열량에 따른 따른 특징, 네, 특징. 아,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특징이라고 하는 건 뭐 대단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 기사 수준에서 전부 다 학습을 했던 거예요. 그죠? 자, 온수난방의 경우는요. 자, 온수난방의 경우는 온수난방의 경우는 경우 자, 지금 증기난방이 온수난방보다 표준방열량 일 제곱미터당 쏘아주는 열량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증기난방에 비해서 증기난방에 비해 난방에 비해 어떻게 합니까? 자, 표준방열량이 작죠. 표준방열량이 작아.
방열량이 작아, 작아 어떻게 한다? 자, 방열 면적을 크게 해줘야 된다. 그렇죠? 방열 면적 크게 해줘야 된다. 요런 어떤 특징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배관 간경도 마찬가지로 들어가는 거죠. 결국은 유량의 차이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죠? 배관 간경 역시 배관 간경, 배관 간경의 경우도, 경우도 자, 온수 부분이, 온수 난방이, 그죠? 온수 난방이 더 크게 설치돼야 된다. 크게 설치 필요. 자, 이런 식의 최종적인, 자, 방열기의 표준 방열량을 물어봤을 때, 자, 온수와 증기의 표준 상태를 제시하고 표준 방열량을 넣어주고요. 이렇게 온수와 증기 간의 표준 방열량이 다름으로 해서 온수 난방일 때와 증기 난방일 때의 방열 면적과 그 다음에 자, 방열 배관 광경 간의 어떤 특징을 잡아준다고 하면, 자, 다른 사람들이, 다른 수험생분들이 딱 그것만 적고 나왔을 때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더 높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준비한 이유, 자, 상당히 쉬운 문제였죠. 상당히 쉬운 문제 첫 번째, 자, 표준 상태라고 하는 것을 꼭 적어주자. 그러니까 실수하지 말자는 얘기죠. 반드시 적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럼 방열기의 표준 방열을 물어봤는데, 그죠? 표준 방열량 그 값만 적는 것이 아니고 이 표준 방열량 차이에 따라서 자, 어떻게 특징이 잡히겠느냐. 자, 요거까지 적어주시면 자, 좋은 답안이 될 걸로 판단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요. 우리가 결국은 이 실온 상태 십팔 점 오 도인 상태와 표준 상태 팔십 도인 상태는 그렇게 일어나지가 않아요. 항상 온수는 팔십 도 내외로 왔다 갔다 하고요. 그 다음에 실온도 십팔 점 오 도 내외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표준 방열량에다가 자, 보정계수라고 하는 것을 해서 최종적인 실질적인 방열량을 뽑아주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까지 어울러서 답안지에 넣으시면 더욱더 좋은, 좋은 답안이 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